그곳으로 들어가기를. 신께서 행하신 복수.
반갑습니다.
아이, 아, 잠시만.
네.
내가 마이크 켜야지.
어?
뭐야. 있는데 안 하셔.
뭐야.
안녕.
5초 세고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아,
5, 4. 왜요?
아니요, 그거.
갑니다. 1, 2, 3.
<clears throat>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은 걸.
안 돼.
지켜드릴게요.
어? 펠령, 걸어, 걸어.
걸었어요.
축복을 주소서. 우리에게 힘을.
피가 왜 이렇게 없지?
숭고한
저 윈드월 있어요. 풀면 돼요, 그냥.
죄악을
누구야?
풀게요. 바로 풀게요.
뭐야? 펠령님이야?
네, 필령님. 나 피가 없어.
어, 웬일이지?
신성한 빛이
혹은
응.
네.
어, 어디?
보라디 보라디.
오, 바디
안 돼!
혹은
풀어줘.
아니, 피 없다면서요.
나
안 맞아?
나 세 개 다 맞았는데.
아, 레드님이요.
세 개.
님, 맞고,
풀었네요.
아싸. 곡은,
그분의 손길.
혹은
누구세요?
곡은,
보라디 보라디
어디?
보디,
하나 맞아두고 혹은
아,
빛의 검.
지금 풀죠 바로.
응.
나 세 개 풀겠습니다.
응?
보라디 보라디. 아, 이거 맞잖아. 나왔어요 중앙에.
알려줘.
초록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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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앞.
첩,
아유, 다행이다. 한번 마지막으로 풀 거니까.
신성한 빛이여.
보라디 보라디.
어, 왜 이렇게 자주,
보디,
하나 두 개, 두 개까지 맞아두죠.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혹은 이제 풀어보죠.
신성한 빛이여.
혹은 반대쪽에 나왔네요. 풀었어요.
존버 쪽에 공법 아닌가?
네, 네? 존버.
응.
예.
10초?
2714,
혹은
곡은,
초록앞
좋아.
추악,
어?
천사들이여,
어?
걸었어요.
와, 12시래.
왜요, 왜?
죄악을 회개하세.
12시. 튕기는 줄 알았어.
금방 렉 걸려가지고.
바로 풀 겁니다. 이거 2510.
수, 컷,
응.
곡은, 수,
펠령님, 말을 할 줄 아는 분이었어.
그러게요.
나 말할 줄 알아.
왜 안 해요? 목소리 이른 줄.
나 3개 끝.
아!
나왔어요.
곡은,
풀었어요.
자애와 사랑으로
나오시고.
응.
저기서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요.
뭐 박아놓은 거 아니에요?
에메랄드 박아놓긴 했어요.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laughs>
그거 너무 잘 풀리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언니 무기 이상해요.
뭐가 이상하다고요?
무기.
아, 이 무기 예쁘죠?
아,
지금
아니, 이상해요.
아니요.
풀게.
이펙트 완전 구린데?
이펙트 너무 예뻐.
안 예뻐요. 안 예뻐요.
두 개까지 맞아 놓을게요.
진짜 취향 넘치게.
감사합니다.
네.
예쁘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샤. 풀게요 지금. 아,
곡은,
죽어!
해도 까였다.
그곳으로 들어가.
어, 밟힌다.
밟혀요.
아, 씨, 못 풀었다.
밟혔다.
곡은,
어?
풀었어요.
풀었어요.
봤어요.
신께서 행하신 복수,
초록앞.
좋아?
어, 아, 응, 어쩔 윈들월.
응.
<laughs>
진짜 초딩 같아. 어디?
보디,
평화, 이쪽 축복을 주소서.
그거 있어요. 그거 시체.
지요 알아요.
안 돼.
바로 풀죠. 피가 꽤 남았거든요.
냉면,
아!
피가 꽤 남아서.
응.
빛의 검으로,
곡은,
아, 나 이런. 나 두 개.
신성한 빛이여,
뭐야, 힐러, 오씨, 바로 여기 있네.
응, 응. 왜 나한테,
왜 실이 안 나오지?
나 3개 맞았어요.
펠령님 눈에만 안 보이는 게.
저 두 개.
하나만 더 맞으면 나올 거예요. 중앙에 나왔다.
아, 아,
어디?
그렇고, 이거 맞아도 돼요.
보라비,
그래.
금,
응.
이거 제가 까면서 23분.
추합,
이거 안 풀고 바로 평딜로 잡을게요, 지금.
아,
신성한 빛이,
초록앞
와.
신성한 빛이,
어쩔 윈드월.
신성한 빛이.
잡았다.
곡은 떴냐?
응.
피스메이커를 이렇게 안 썼지.
곡은 띄워줘.
조금 더 힘을.
코, 끈, 코, 끈, 코, 끈.
네.
오!
어, 진짜 떴어.
어? 진짜 곡은이다. 나 업적,
감사합니다.
업적이.
나 업적 먹을래. 나 업적 먹을래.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안 돼.
누구야? 아, 꿈님 없어요?
저 없어요. 저번에 못 먹었잖아요.
아, 진짜?
양이님 때문에.
아, 아, 내가 먹었어?
그러면, 그러면 지금 없는 게
펠령님밖에 없어요.
저밖에 없죠.
네.
다음 곡은 내 거.
다음 곡은 내 거.
저 곡은 자랑하게 줘봐요, 잠깐만.
네. 아, 펠령님 마이크 하니까 바로 나오잖아요.
어이가 없네.
아, 이게 마이크 차이였구나.
저 나온 거 고근이랑 소경비, 놀금온, 강환, 경쿠, 그 다음에 꺼불 영꺼불이거든요.
응.
꺼불이랑 경쿠 하나, 소경비 하나. 블링크 타볼까요?
가져가요, 다시.
응.
하나, 둘, 셋. 올.
왜?
아, 아싸. 아싸.
야, 이거 뭐야?
이상한 날이다.
이상한 날. 스웨큐 가져가세요. 이거 펠령님 거.
아싸. 오늘은 기분 좋은 날.
이거 양이님하고 요거 고생하셨습니다.
응. 수고.